일어났어요?
자,
옷부터 입어요.
오케이.
옷부터 입어야 되는데 옷이 없어.
응. 뭐야? 그러니까 어제 일이 전혀 기억이 안 난다고요?
<laughs> 아, 잘 참았는데 여기서 천둥봉 쓰고.
<laughs> 그래야 제가 나중에 돌려받을 수 있거든요. 죄송해요.
다시 할게요.
아, 잠시만요.
소중한데 사람은 소중하지 않아요. <laughs>
갈게요. 레디. 근데 저걸로 하니까 소리가 많이 안 나긴 한다. 에어컨 켜도.
그쵸?
아니다, 아니다. 차이 난다.
아. 좀 더 빨리 못 써요? 빨리, 더 빨리. 이게 뭐야? 이게 알아볼 수 있겠어요? 글씨가 적은데. 한글을 배운 적 있어요? 건물? 건물? 건물을 사고 싶다는 뜻인가? 선배님 또 고민인 게 일부랑 머리가 너무 달라서.
아,
아니야, 아니야.
근데 어쩔 수 없이 잘라서 다음 주에 촬영하는 거.
다시 찍지 뭐.
아, 1화부터 다시 찍어요?
아, 죄송해요. 잠깐만.
죄송. 네 번째. 네 대.
벌 받아야겠죠.
네.
창 때문에.
증은 정서 표현은 네네네네.
한 번은 쳐다봐야 될 것 같거든요. 아까도 근데 풀 샷 때도 안 했죠.
네. 오늘 마지막 일정이에요. 깜짝 놀랐죠?
와, 진짜 놀랍도록 깜짝 놀랐네.
다시 한번 갈게요.
<laughs> 무슨 말이야, 씨.
안 봐요?
네? 왜?
방금 찍은 거 안 봐요?
아, 보자고? 아.
오케이, 얘
길이가 짧대요.
<laughs> 찐 리액션이다, 진짜. 맛있는 거.
이 사람이 지금 야, 빨리 족발 먹어야 된다고?
아, 나 갈비뼈 아프기 시작했어. 아, 잠깐만. 뭐요? 나한테 거지같이 갑질하는 거 하냐? 나한테 거지같이 갑질하냐고 할 만큼요? 오케이.
응? 다시요. 응? 이미 들은 거 어떻게 취소하나?
한 길에 선배 중국집 있어요. 근처에. 그냥 간단하게 먹고.
근처에는 없어.
어차피 분식 먹을까 그러면?
네. 분식 그냥 김밥이랑 해서 간단하게. 바로 갈게요. 레디?
아니요. 아, 너무 뭐지? 너무 <laughs> 뭐지? 갑자기 근데요? 아우, 졸려. 불이 꺼졌다.
꺼야죠. 일시정지.
아, 아니 그게
오케이, 확인해 볼게요.
<laughs> 근데 여기 천둥 소리
왜요? 칼 든 여자라도 봤어요. 아, 잠시만요.
유지해줘야 돼요. 네. 막 또 내 거 뺏어 먹으면 안 돼요.
아, 알겠습니다.
<laughs> 여기도 이렇게만 해도 큰일 나요.
조금만 더 숙여도 돼요. 보라돌이 보라돌이 뚜비 뚜비 나나 나나 오. 오? 아, 이제 보가 안 된다.
정신 씨. 정신 씨, 저 여기 있어요.
누가 봐. 날 만져.
정전인가 봐요. 움직이지 말고 가만히 있어요.
어디?
그러다 다칠 수도 있으니까.
아니 어디냐니까. 여기 뭐가 있는 것 같아.
내 머리카락 같다.
지금보다 조금만 더 숙일 수 있어요? 숙여볼래?
완전.
요 정도요? 요 정도?
그러니까 그 상태에서 그치.
네, 그 정도로, 그 정도로.
그래. 와 대박이다.
아니, 너가 보여줘야 되잖아.
그거 그냥 이렇게 해서 이렇게 치켜 떠야 더 무서워.
아,
오케이. 좋아요.
나 지금 땀나기 시작하니까 빨리 갑시다.
이러고 고개를 그치.
좀 더 숙여야 되는데. 아니, 그 숙이는 거 말고 허리를. 예, 좀 더 무섭게 웃어볼래요?
뭐 안 웃어.
무섭게 지금 고개가 내려갔어.
아.
아니, 고개가 내려갔다고 더 내리면 어떡해. 고개를 더 들어야지. 아이고, 누가 지금 잠깐만.
아니요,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
천천히, 천천히 갈라 그랬어.
야, 아 진짜 무서워.
덮치면 되는 거야.
네?
아니, 진짜 덮치면 안 되고.
덮치기 직전까지.
예, 이렇게
천천히. <laughs> 천천히.
천천히. 겁먹지 말고. 왜 웃어?
웃는 게 아니라, 진짜 무서워.
좋아하면 안 돼. 좋아하면 안 돼.
그게 아니라. 이야, 그 개 짖는 소리 좀 안 나게 해라.
세상에. 그런 개가.
코인이 나쁜 건 아닌데, 그러니까 내가 해본 입장으로서 이게 그러다 쭉 가요. <laughs> 아, 미안해요. 대사. 지영씨 다시 <laughs> 20% 뺐어요. <laughs> 20% 뺐는데 왜 더 빼?
20% 빼고 멈췄어.
네. 아,
지영 씨 빼면서.
알았어요. 아, 그거 진짜 많이 쓰는
픽업이 잘 되나?
그러더라고.
용어야, 도망차.
아, 그래요?
황을 좀 잘, 네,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.
네.
그게 주식에서도 많이 쓰이고 게임에서 많이 쓰.
게임에서도 많이 써.
처음 들어봤는데?
그러니까 그 나도
오케이, go.
아, 이거 좋은 뜻인 줄 알았죠. 이 황이 들어가잖아요. 황제, 황금, 뭘 이황. 저는 그게 좋은 뜻인 줄 알았죠. 황이 들어.
일어나는 것부터.
너가 이렇게 들고 있었어. 내 거. 그거 보면서.
네가 소개해줬잖아. 아, 싫어하라고. 네가 <laughs> 소개해줬잖아. 죄송해요. 내가 임마! 에? 지영씨랑 에? 밥도 먹고 <laughs> 아니 처음부터 해도 돼 나는 사실. 지영 씨랑 밥도 먹고, 어이? 운동도 하고. 어쨌든 다 했어 마. 아.
Valentine. Be my Valentine. Be my Valentine.